금곡사 지나는 길로 두 번째 장소인 설성식당이라는 곳으로 이동 중입니다. 양쪽에 있는 나무는 벚꽃나무입니다. 4월달에 벚꽃 축제를 하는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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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보여요. 지금 강진읍에서 차로 5분에서 10분 걸어올 수는 없고요. 걸어오려면 몇 시간 걸릴 거예요. 몇 시간 걸리겠지? 왼쪽에 보이는 입구가 금곡사로 가는 입구입니다. 벚꽃 축제를 할 때 이곳에서 벚꽃 축제를 진행합니다. 지금 뭘 다 뜯었네요. 뭘 뜯었네요. 자, 앞에 차는 타고 나오는데 오메. 거의 광주에 있는 무등산 드라이브 코스와 유사한 곳이고요. 양쪽에 나무에 의해서 그늘지게. 아니, 어떻게 찍힌지를 몰라. 지금 잘 찍히고 있는가 봐. 나 운전하잖아.
잘 안 찍히지. 흔들리고 그러는데 누가 이 영상을 보겠니? 제대로 찍어서
포채고 차 때문에 아무도 못해. 시작이 먼저야.
앞에 이거
여기는 강진 읍을 지나서 작천입니다. 작천면에서 병영면으로 작천면 살짝 거쳤다가 병영면입니다. 병영은 설성식당이 있는 곳이고요. 지금 목적지는 설성식당입니다. 강진 병영면에 있는 설성식당이고요. 병영면의 이름은 병영, 조선시대 병영 수영 아시죠? 아, 아시죠? 아니구나. 병영 육군 군 요충지라고 해야 될까요? 수영은 해군 요충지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은 병영이라는 조선시대 육군 요충지에 있는 그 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이름을 그대로 사용해서 아직도 병영면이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옆 마을에 해남이 있는데요. 해남에는 수영이라는 곳이 아직도 있습니다. 우수영, 좌수영, 이순신 장군 아시죠? 이순신 장군. 거기 수영. 정말 팔 아픈 거 이것 좀 어떻게 올릴 수 없나?
지지대를
아, 어깨 아파. 앞에 모기 사체들은 지금 여름철이라 세차를 해도 똑같고요. 이거 촬영이 끝난 다음에 부모님 댁에 가서 다시 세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럽네요. 지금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는데요. 아무 장비 없이 셀카봉 하나로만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냐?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자, 여기는 작천을 지나 병영 지나가는 길입니다. 아주 운치 있고 멋있죠? 자, 죽여줍니다. 길이 아주. 자, 안전운전을 위해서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은 강진군 병영에 있는 설성식당입니다. 차를 타고 한 10분 왔나요? 10분 정도 걸려서 설성식당에 찾아왔습니다. 입구고요. 자리가 있는지 물어보러 왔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건물이 강진군에 있는 병영성의 모습입니다. 병영성이고요. 저희는 지금 설성식당에서 밥을 못 먹고 재료가 다 떨어졌답니다. 밥을 못 먹고 다음 맛집인 우아민물나라로 이동하겠습니다. 성전면에 있고요. 거리는 한 13km 정도 쿵쾅 걸리겠고요. 지금 성전으로, 병영면에서 성전면으로 이동하고 콩캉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깜빡 끼고. 뭐 재미난 얘기 뭐 없나? 맞나? 예, 이렇게 설명하면 다 잡을 건데 내 목소리는 잡은 목소리잖아. <clears throat>
도둑 선생님 그러고요.
그러고요. 자, 브레이크 잡고요. 막 재밌는 막 목소리, 재밌는 말투 있는데 너무 시끄럽게 하면 유진이 깰 것 같아.
시끄럽게 하라는 게 아니라 말을 재밌게.
<laughs> 말을 재밌게, 나 말 재밌게 했습니다. 개그맨 진짜 이거 하고 있거든 지금. 자, 쿵쾅. 자, 우아 민물나라로 let's go. 이렇게.
이 사람 뭐 깨방정 아우 안 봐. <laughs> 구독 취소.
<laughs> 아, 뭐 구독 취소 안 돼.
보이는 전원기.
야, 보이는. 저 경운기가 저기 올라가려고 보다. 아니, 가파른데. 자, 지금 시골 모짜리 철이고요. 농번기철이죠. 농번기철. 모짜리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다음 영상에는 제가 모짜리 때 찍어놓은 영상도 있는데 그 영상도 좀 편집해서 보여드릴 수 있으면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마시말로? 마시말로? 마시메로? 마시말로? 이제 뭐야? 마시메로? 는 소여물이에요. 소여물. 차 길이 왜 이래? 자, 우아 민물나라라는 식당에 메기 매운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입구 모습과 건너편의 저수지 올라오는 길까지 해서 앞에 보이시는 것이 우아 민물나라. 저 위에 집은 뭐지? 자, 도착했고요. 지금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바로 식사하는 모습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메기탕,
매운탕이 맛있어요. <laughs> 매운탕이 엄청 맛있네요.
메기탕과
아주 엄마가 호응을 잘해줬는데.
메밀전이 엄청 맛있네요.
맛집 메밀전이랍니다. 메밀전.
자, 메기탕을 잘 끓이고 있고요. 이쪽에도 지금 메기탕이 나왔습니다. 와, 소자와 중자, 메기탕 소자와 중자입니다.
엄마 이거 무슨 전이라고?
3만원짜리 메기탕 22,000원짜리.
도깨비도 매운 좋아해?
지금 카메라상으로는 별 차이가 안 나 보이는데요.
와, 맛있겠다.
그릇이 틀립니다. 그릇이. 여기는
다
깨미 너무 좋아했죠.
메밀전. 와, 막걸리. 아버지 막걸리 하셨어요? 아, 말했어요. 자, 메밀전에 막걸리 한 잔.
엄마 먹어, 여기 있잖아.
자, 됐고요. 메기탕과 막걸리까지 해서 메밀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줄까?
그릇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 끝내줘요.
물? 이거 싸게 먹어야 돼. 매운탕? 매운탕. 미나리는 지금 먹어도 되는데, 여보? 아니야, 미안하다. 빵.
지금 안에 꽃게도 들어있습니다.
자라 엑기스가 뭐예요?